Monday is busy, on Tuesday I feel dizzy, and Wednesday is so tiring, Thursday uninspiring, the weekend comes around, I got already Monday on my mind.
안녕하세요 여러분, 20g입니다. 오늘은 애옹애옹 작가님이 주신 선물들로 다꾸를 해볼 거예요. 이번에 진짜 엄청 많이 챙겨주셨는데 이렇게 엄청 커다란 숫자 스티커랑 알파벳 스티커, 리무버블 스티커랑 이런 실 스티커들, 그리고 알파벳 스티커, 여기에다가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요거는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애옹애옹 작가님의 요 스퀘어 다이어리에다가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심플한 디자인. 살짝 포인트가 들어간 이 고양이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일기는 이미 요 다이어리에다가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일기를 또 나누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이 다이어리에는 어떤 내용을 채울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을 필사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 책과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스티커 중에 어떤 거를 쓸 거냐면 이 책을 읽고 있는 고양이를 쓸 겁니다. 작가님이 주신 마테도 같이 써보려고 일단 스크랩을 해볼게요. 오, 마테 느낌 되게 좋다. 이렇게 스크랩을 해봤는데 하나는 봄에 어울릴 것 같은 밝은 색이고요. 밑에는 약간 겨울 느낌이 나는 그런 차분한 색상이에요. 근데 되게 뭔가 질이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진짜 되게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여태 제가 썼던 마테들 중에서 제일 뭔가 부드럽게 이렇게 떼져요. 쓱. 아무튼 마테는 이런 디자인이고 이 테이프들과 함께 해줄 테이프로는 일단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골랐고요. 둘 다 데일리라이크 제품입니다. 일단 제 계획은 여기는 엄청 심플하게 글을 써주고 여기에다 꾸며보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오!
뭔가 이렇게 약간 덩쿨, 덩굴, 덩쿨 느낌. 여기 네모로 잡아주고 괜히 이런 가로선을 <laughs> 넣어봅니다. 여기도 파란색으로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그리드 마스킹 테이프로 여기는 이렇게 조그만하게 써주다가 이 부분에서 이렇게 길게 여기 밑에도 스티커를 하나 더 붙여줍시다. 여기 밑에다가 세로선으로 조금 이렇게 간격을 주면서 붙여줬어요. 그리고 밑에서는 이렇게 일자로 여기 끝선 신경 써주면서 얘를 붙였습니다. 이 정도 꾸몄으니까 이제 날짜를 표시해줄 건데, 요 애옹애옹 작가님이 같이 보내주신 1월 달력 요거를 한번 오려서 써볼까 봐요. 요거를 이렇게, 오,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이 스티커로 이렇게 1월 24일 표시해줬습니다. 이 날짜 표시로 이 테두리를 좀 네모나게 보이게 막아줬어요. 이게 조금 지금 애매하고 지저분해 보이니까 이런 스티커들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이 정도 꾸몄으니까 이제 글을 채워볼게요.
여기 그냥 빈칸으로 두기 좀 그래서 그어줬습니다. 붙지 말고 그냥 이것만 붙일까? 뭔가 이렇게 가로선을 몇 개 더 추가해줬습니다. 이제 여기 왼쪽 페이지에다가 좀 약간 고독해 보이는 이 스티커를 너무 귀엽다. 여기 센터에다가 딱 해주고 글자 수가 어떻게 될지 대충 한번 써봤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다꾸 끝! 이렇게 정사각형 다이어리는 처음이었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맨날 네모 틀에 맞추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정사각형 다이어리에다 요래 하니까 뭔가 더 귀여운 느낌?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